아, 그래요. 그, 그건 맞아. 그건 맞으면 충분히 잘 한번 해. <coughs> 자, 그러면 그러니까 첫 번째, 두 번째 거는 야네스님 큰 거 맞고, 세 번째 거 비영무영님, 네 번째 거 반격의 모로. 오케이? 여기까지만. 여기까지만. 그 이상 갈 수 있는 것은 모르겠어. 음. 뭐 너 해봤지 너? 너 너도 어 일단 뭐 먹지 마. 뭐 뭐 먹지 마요. 예. 자, 차장님 징이 지워졌네. 바닥징? 아, 근데 그 탱 그거를 거기 이거 하나 하면 돼요? 나머지 뭐 특이점 그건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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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봐도 되죠? 일단 해볼게요. 그냥 바로 카운트 주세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예.
이 전투 너의 마지막 전투가 되리라.
망했던
소멸이 널 기다린다. 이 안의 어둠과 직면해라.
망했던 어 이거 바로 뒤에 아니네. 탱커 두 개네. 한 번만. 네, 됐어요.
이제 누가 너희를 구해주지?
안 돼.
쓰러져라.
어, 뭐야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탱커 전부. 이거 꼭 붙네?
아직 저항하느냐? 그렇다면 그 오만함을 되갚아주마.
지금 때려봤자 딜이 안 들어가요. 네.
소멸이 널 모두 삼켜버려라. 주인 앞에서 쓰러져라.
특이점 저쪽, 저기, 저 탱커 있는데. 네, 차장님인데, 봐봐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바로.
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?
이거 좀 같이 말고. 넌 좀 뒤로 가. 좀 더 뒤로, 더 뒤로. 좋아요.
Four,
망했군. 자, 밟을게요.
너희 위로 죽음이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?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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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주인 앞에서 쓰러져라.
저 빨리 뛰어가요. 빨리, 빨리, 빨리. 특이점. 낙사하기 전.
Five, four,
쓰러져라, 영웅.
아, 이 차님 죽었네. 셌어요?
two, one.
어?
모두 삼켜버려라.
나, 나, 나 못 봤는데? 사장님도 못 봤는데?
쓰러져라, 영웅.
음, 낙사하세요.
자신의 본성에 저항할 순 없겠지. 필연적인 운명이다.
예. 디버프가 있는 상태에서 밟으면 안 돼요.
Four, three,
아시죠? 디버프, 그러니까 아프진 않은데 디버프 있는 상태에서 밟으면 죽어요.
무의미한 저항이다. 아제로스는 불타는 군단 앞에서 멸망하리라.
죽는다기보단 힐러가 너무 힘들어. 힐러가 두 명밖에 없어서. 아, 우리 이거 십인 길드 돼 있구나. 그러니까 근데 처음에 탱커분들 이렇게 죽으면 안 되거든요. 제가 봤을 땐 그 지옥 발톱 그거에 죽는 것 같은데 도발 인계가 잘 안 된 거예요? 두 분이서 좀 쇼부를 봐야 되는데 그거는? 그러면 인계 잘 되는데 뭐에 죽은 거야? 그러면? 에, 다녀오세요. 그, 잠깐만. 그러면 어, 그래요? 여기서 결정합시다. 솔직히 말해서 우리 그 저기 뭐야, 일단 얘를 잡아야 되잖아요. 일단 이트 해봤으면 알 거지만 솔직히 우리가 쪽팔리진 않지만 그 뭐야, 잡는 건 무리일 것 같아. 나중에 보주 나오고 삼 패 나오고 힐러 둘 갖고도 힘들어. 그죠? 그거는 인정하시죠? 거기까지 인정하셔야 돼요. 지금 이 패 보고 삼 패 보고 이러면 못 잡아. 열 명이서. 여러분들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숫자가 부족해서 못 잡아요. 그러면 여기서 쭉 낼 건지 아니면 글로벌 모을 건지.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한번 물어볼게요. 한번 물어보긴 할게요. 여러분들 한번 물어봐요. 나만, 나만 하니까 좀. <laughs> 킬각 나왔는데 <laughs> 일 패에서 다 죽었는데 킬각. 봐봐, 지금 이렇게 여러, 여러분들도 길드창에 올렸는데 초대 달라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그러니까 그러면 솔직히 여러분들도 인정을 하시죠? 우리끼리는 못 잡, 열 명이서 절대 못 잡아요. 재미는 있을지 몰라도, 그죠? <laughs> 재미는 있을지 몰라도 그 잡는다는